안녕하십니까. 아이에스동서 IR 담당 김택균 과장입니다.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2021년도 어느덧 무더운 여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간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늘 평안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올해도 회사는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당사의 모 그룹 계열 자산 규모가 5조를 넘어 대기업 집단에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비약적으로 회사가 성장하였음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회사가 성장하는 만큼 보다 더 효과적으로 IR 활동을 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늘 회사에 대한 지지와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그럼 2021년 1분기 온라인 실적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1년 1분기 실적을 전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재무지표의 변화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2021년 1분기 사업 부문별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건설 부문의 실적을 설명해 드리고 진행 프로젝트와 예정 프로젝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건설 부문을 제외한 나머지 부문들의 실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21년 1분기 실적을 과거 4개년 연간 실적과 같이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1분기는 연결 기준 매출 3,102억 원, 영업이익 403억 원, 영업이익률 13%를 기록하였고, 별도 기준 매출 2,299억 원, 영업이익 311억 원, 영업이익률 13.5%를 기록하였습니다. 2021년 1분기 실적을 전년 동기 대비 비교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결 기준 2021년 1분기 매출액은 3,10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5.2% 상승하였습니다. 연결 기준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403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3.4% 상승하였습니다. 별도 기준 2021년 1분기 매출액은 2,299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52.9% 상승하였습니다. 별도 기준 2021년 1분기 영업이익은 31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50.2% 상승하였습니다. 2021년 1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상승하였는데 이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재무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연결 기준 2021년 1분기 ROE 4.2%, 부채 비율 177.1%, 현금 및 현금성 자산 3,437억 원, 순차입금 1조 1,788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2021년 1분기 실적을 건설 부문과 비건설 부문으로 나눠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설 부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신규 수주는 1분기에 1,665억 원을 기록하였고 전년 동기 대비 130.9% 상승하였습니다. 세부적으로 1분기에 도급 수주 1,516억 원이 발생하였고 분양 진행 중인 자체 현장에서 추가 계약 146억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수주 잔고는 전년 대비 0.8% 감소한 4조 3,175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매출은 1분기에 2,033억 원을 기록하였고 전년 동기 대비 67.5% 상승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1분기에 295억 원을 기록하였고 전년 동기 대비 51.3% 상승하였습니다. 1분기 매출의 구성을 현장별로 간단히 말씀드리면 대구 수성범어 엘리넷들 344억 원, 한강 미사 IS비즈타워 56억 원, 안양 IS비즈타워 센트럴 194억 원, 서울 가산 IS비즈타워 423억 원, 대구 대구역 오페라 W 212억 원, 부산 봉래 에일리넷들 120억 원, 부산 광안 에일리넷들 32억 원, 대구 수성범어 W 270억 원, 울산 중산매곡 에일리넷들 140억 원, 부산 오션라이프 에일리넷들 74억 원, 울산 문수로대공원 에일리넷들이 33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건설 부문의 신규 수주, 매출, 수주 잔고를 자체와 도급으로 나눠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신규 수주는 자체 149억 원, 도급 1,516억 원으로 비중은 자체와 도급 9대 91 비율을 기록하였습니다. 매출은 자체 1,249억 원, 도급 771억 원으로 비중은 자체와 도급 62대 38 비율을 기록하였습니다. 수주 잔고는 자체 1조 6,689억 원, 도급 2조 6,486억 원으로 비중은 자체와 도급 39대 61 비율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건설 부문의 진행 중인 프로젝트와 예정 프로젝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진행 중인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1분기에 신규로 서울 가산 IS비즈타워 현장의 인도 기준 매출분이 반영되었고 한강 미사 IS비즈타워도 추가 인도 기준 매출분이 반영되었습니다. 그 외 진행 기준 현장들은 진행률만큼 매출을 인식하였습니다. 경주 뉴센트로 에일리넷들 현장은 2분기에 진행 혹은 인도로 매출 인식 여부가 결정됩니다. 만약에 진행으로 수익 인식을 하게 되면 다음 분기에 진행된 공정률만큼 매출이 발생됩니다. 반대로 인도로 수익 인식을 하게 되면 2023년 2분기 이후에 한 번의 매출이 인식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급 현장은 모두 진행률대로 매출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예정 프로젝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수주로 한 곳의 현장이 추가되었습니다. 대구 서봉덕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으로 538세대, 도급 금액 1,283억 원으로 연말 착공 예정입니다. 자체 사업장인 울산 UCT 에일리네뜰 1차가 현재 분양 진행 중입니다. 2단지도 추후 일정을 잡아 분양할 예정입니다. 도급 현장 중 대구 죽전 3구역은 죽전역 에일리네뜰이란 이름으로 5월에 분양 및 착공하였습니다. 자체 사업장인 고양 덕은지구와 경산 중산지구는 현재까지 구체적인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비건설 부문의 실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출을 살펴보겠습니다. 비건설 부문의 1분기 매출은 1,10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7.1% 상승하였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콘크리트는 1분기 매출 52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1.6% 상승하였습니다. 해운은 1분기 매출 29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63.6% 상승하였습니다. 환경은 1분기 매출 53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3% 상승하였습니다. 기타는 1분기 매출 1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5.8% 하락하였습니다. 영업이익도 살펴보겠습니다. 비건설 부문의 1분기 영업이익은 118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3.5% 상승하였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콘크리트는 1분기 영업이익 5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150% 상승, 해운은 1분기 영업이익 마이너스 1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적자 확대, 환경은 1분기 영업이익 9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2.8% 하락, 기타는 1분기 영업이익 마이너스 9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적자 확대하였습니다. 1분기는 콘크리트 부문의 PHC 파일 제품 업황이 크게 개선되어 해당 부문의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2분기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해운은 3월 중순 이후 BCI 지수가 큰 폭으로 상승해 2분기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경은 최근 매립단가의 하향과 건설 폐기물 부문의 실적 부진으로 전년 대비 다소 하락한 모습입니다. 2분기는 건설 폐기물 부문의 실적 상승으로 1분기보다는 더 좋은 모습이 예상됩니다. 비건설 부문의 3년간 실적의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콘크리트 부문의 실적 개선이 두드러집니다. 전체적으로 2021년은 전년 대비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2021년 1분기 온라인 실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더 좋은 실적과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모든 임직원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회사에 대한 문의사항이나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상세히 설명드리고 소중한 의견은 열린 마음으로 경청하겠습니다. 그럼 2021년 2분기 온라인 실적 발표를 통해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